6천만 원 보태줬더니 결혼식 직전 잠적한 예비 며느리, 알고 보니 시댁이 싫었던 게 아니었다. 우리 막내 동생이 드디어 장가를 간다. 딸만 여섯, 귀하디 귀한 막내 아들 하나. 저 막둥이가 30이 넘고 40이 가까워지도록 장가갈 생각을 안 해서 부모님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갔지. 그런데 기적처럼 15살이나 어린 아가씨를 데리고 온 거야. 처음엔 다들 의심부터 했어. 돈 보고 왔나? 우리 막내 놀리러 왔나? 그런데 이게 웬걸 이렇게 예쁘고 착한 아이를 데려올 줄이야. 그 옳게 될 아이 이름이 은서였지. 은서는 싹싹하고 살가워서 부모님 손발이 되어주고 집안 행사마다 앞장섰어. 3년 동안 그렇게 진짜 가족처럼 지냈지. 우리 아빠, 엄마는 드디어 우리 아들 복 받았다며 얼마나 좋아했는지 몰라. 그렇게 행복한 결혼을 한 달 앞두고 은서가 갑자기 우리 가족 모두에게 인연을 끊겠다고 선언했어.
결혼식에 가족 없이 너 혼자 가겠다고? 우리가 참석하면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그게 무슨 해괴망측한 소리냐?
도대체 뭐가 문제니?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이러니?
누나들 제발 그만해요. 다 우리 잘못이라고요.
누나, 평생 부모님께 고분고분하던 막둥이가 처음으로 그렇게 소리쳤어. 15살 어린 여자애한테 홀린 건가? 아니면 진짜 우리가 모르는 뭔가 있었던 건가? 혼란스러웠지. 가족 간의 정이 이렇게 한순간에 금이 갈 수 있다는 사실이 도저히 믿기지 않았어. 그렇게 착했던 아이들과 금이 간 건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결혼 준비가 한창이던 어느 날 은서와 함께 시장을 보러 갔어. 한참 신나게 장을 보다가 내가 불쑥 말을 꺼냈지. 짓궂은 농담처럼 시작한 말이었는데 그 말은 은서의 가슴에 박혀서 빠지지 않았나 봐. 내가 왜 그랬을까? 지금도 마음이 너무 아파. 너 요새 회사 안 나간다며? 신혼여행 자금은 어떻게 하려고?
언니, 저 그동안 모아둔 돈이랑 실업급여 받으면서 임신 준비하려고요. 아이 낳으면 다시 일할 생각이에요.
아니, 아이 생기기 전에 둘이서 좀 더 벌어야지. 솔직히 내 동생 나이도 많은데 너까지 쉬고 그러면 나중에 혹시 내 동생 등골 빼먹으려는 의도는 아니지? 그 말, 내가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농담이라고 해버렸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말이 나와버렸어.
무슨 그런 말을 하세요.
제가 모아둔 돈으로 충분히 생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솔직히 언니도 그렇고 아버님도 그렇고 제가 부모 없다고 무시하는 거 맞잖아요.
그 말에 뒤통수를 맞은 듯 멍했어. 우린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은서의 눈은 이미 서운함으로 가득 차 있었지. 그날 이후 은서는 내 연락을 피하기 시작했어. 그리고 이건 나중에 동생에게 들은 이야기야. 아버지는 은서를 따로 불러서 결혼식에 대해 이야기를 꺼냈다고 하더군.
결혼식에 부모님 석이 비어있으면 보기 흉하다. 친척이라도 불러서 앉히거라.
아버님 친척들도 연락이 끊겼어요. 정말 아무도 없어요.
이제 우리 식구가 됐으니 친척들과 왕래해야 할 거 아니냐. 어떻게든 한 분이라도 모셔와라.
아버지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겠지. 하지만 은서에게는 그 말들이 비수가 되어 박혔을 거야. 그때부터였을까? 뭔가 삐걱거리고 있다는 걸 우린 미처 몰랐어. 이 소식을 듣고 나는 은서의 집을 찾아갔지만 문은 굳게 닫혀 있었어. 그날 이후 은서는 온 가족의 연락을 차단했어. 내 전화는 물론 어머니, 아버지, 다른 누나들 전화까지. 심지어 친하게 지내던 내 딸 카톡도 읽지 않았지. 결혼식은 다가오는데 올케는 연락이 두절되고 난 은서가 우리 가족이 보태준 6천만 원을 들고 도망간 건 아닐까 하는 최악의 상상까지 했어. 갑자기 화가 치밀어 올라서 동생을 불러냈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올케가 왜 그래? 너 혹시 그 여자한테 속고 있는 거 아니야?
누나가 뭘 아는데요. 누나나 아버지나 그 사람한테 한 말들이 얼마나 상처가 됐을지 생각해봤어요.
우리가 뭘? 너 좋으라고 돈도 6천만 원이나 보태주고 결혼하라고 도와줬는데 내가 어릴 때부터 속 썩인 적 한 번 없었는데 그 사람 만나고 변했어.
누나, 그 사람이 우리 집에 올 때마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아버지가 부모 없는 애 고아라고 말할 때마다 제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아세요? 저보고 이런 애를 데려와서 뭘 시키겠냐고 할 때마다 제가 뭘 할 수 있었겠어요. 그 사람은 저한테 맞춰주려 너무 많이 노력했어요.
동생이 처음으로 그렇게 크게 소리쳤어. 가슴이 먹먹해졌지. 우리가 무심코 던진 말들이 올케에게 얼마나 큰 상처였을지. 하지만 이미 늦었다고 생각했어. 편지 봉투에는 언니에게 라고 쓰여 있었어. 그날 밤 동생이 올케가 쓴 편지라며 한 장의 종이를 건넸어. 결혼식에 오지 않겠다는 말이 적혀 있을 거라 생각했지. 그저 가족에 대한 비난이 가득할 거라 생각했어. 그런데 편지 내용은 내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어.
언니 그리고 아버님, 어머님.
저는 한 번도 제게 부모님이 없다는 걸 부끄럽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가끔 언니와 아버님의 말을 듣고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해졌어요. 솔직히 정말 부모님이 계셨다면 당연히 결혼식에 당당히 모시고 싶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럴 수 없다는 사실이 너무 아파요. 언니 딸, 그리고 오빠의 조카인 유아가 저한테 보낸 편지를 봤어요.
이모, 제가 결혼식에 아빠 엄마랑 가서 꼭 이모 가족이 되어드릴게요. 우리 가족이 되어주셔서 고마워요.
저는 언니 가족과 인연을 끊고 싶어서가 아니에요. 그냥 제 부족한 모습이 너무 싫어서 당분간은 혼자 있고 싶었어요.
딸의 편지를 보고 난 정말 너무 미안했어. 우리는 올케를 가족으로 받아들였다고 생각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우리 시각일 뿐이었지. 올케는 늘 혼자 싸워왔던 거야. 우리에게 6천만 원을 받아서 도망간 게 아니라 그 돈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며 스스로 도망쳤던 거지. 그리고 결국 결혼식 날이 되었어. 은서는 왔지만 우리는 여전히 불안했지. 부모님 석은 텅 비어 있고 은서는 담담하게 그 자리를 바라보고 있었어. 올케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우리가 너무 생각이 짧았구나. 정말 미안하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너한테 부모님은 없지만 이제 우리 가족이 있잖아. 우리 아빠 엄마가 그리고 우리가 네 부모가 되어줄게. 그리고 엄마와 내가 신부석에 앉았어. 정말 우린 그제서야 말뿐 아닌 진심으로 하나의 가족이 된 거였어. 올케는 놀라서 울었고 우리는 미안하고 사랑스러워서 울었어. 그렇게 우리의 가족은 진짜 가족이 되었어. 그날 우리는 비로소 깨달았지. 진짜 가족이 된다는 것은 혈연을 넘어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것이라는 것을.
이번 이야기 어떠셨나요? 따뜻한 말 한마디, 세심한 배려, 오늘 소중한 우리 가족에게 한번 해보는 게 어떤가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음터전.